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리라. 우리 두 손 들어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사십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후회도 염려도 주님께 맡기십시다. 예수, 우리 두 손 높이 들어서 믿음의 눈 들어 아멘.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 은혜로운 하루가 되었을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105번째 시간, 잠언 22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26절 말씀입니다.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27절의 말씀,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성경은 보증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 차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증을 서거나 돈을 빌려주는 것이 마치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느라고 보증을 서고 또 돈을 빌려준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혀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간의 돈 거래나 보증의 문제는 그 일로 인해서 돈을 빌려줬거나 또는 보증을 선 사람이 그 일에 올무가 되어져 버립니다. 그 일이 사탄이 역사하는 덜미가 되어져 버립니다. 오히려 성도 간의 관계를 깨버리고 서로의 믿음을 세우는 게 아니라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며 서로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관계로 깨어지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그 몇 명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전반적인 기능까지도 마비시키는 아주 잘못된 결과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교회에서 돈 거래하고 보증의 문제 있으면 교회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 생활을 방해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명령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말씀, 주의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돈 거래나 보증으로 인하여서 믿음에서 떠나고 영혼을 잃게 되는 일을 우리가 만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은 이러한 제 말씀이 듣기 싫고 또는 찔리거나 또는 제 말씀이 굉장히 이상하게 들리거나 동의가 안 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제가 드리는 서로 좋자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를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26절, 27절에도 분명하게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너무나 명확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15절의 말씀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방금 읽어드린 잠언 11장 15절이 뭐라고 말합니까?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 보증을 안 하는 자, 그 사람에게 평안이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보증으로 인하여서 큰 문제를 당했던 분들이 있으면 아마 격하게 공감하실 것입니다. 또한 보증뿐만 아니라 돈을 빌려주는 것, 그러면서 은행에 자기 이름으로 대출받고 또 상대에게 빌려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위들 다 보증의 모든 관련된 일들입니다. 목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마음이 이러한 서로 간의 관계를 통해서 불편하게 되어지면 믿음에 강력한 타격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성도들의 사생활을 간섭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되어지는 일들은 절대 여러분들의 사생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교회적 차원의 중요한 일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교회를 위하여서도 이러한 일들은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잠언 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잠언 17장 18절의 말씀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또한 오늘 말씀 잠언 22장 26절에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읽어드린 말씀과 같이 제가 드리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를 누차 계속적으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나 이런 부탁을 좋아서 하겠습니까? 정말 어려워서 부탁할 수밖에 없는 일이 될 수 있는 거, 그것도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잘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그 정한 날짜의 약속을 지키셨습니까? 그래서 그 한 번으로 끝나셨습니까? 그래서 그 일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또 서로에게 좋은 일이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아닙니다. 도와줬다고 생각하지만 도움받은 사람도 고맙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도와준 사람도 그 일로 인하여서 잠 못 자고 괴로운 나날들을 수없이 수년간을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거짓말한다는 말씀 들어본 적 있으시죠? 돈이 거짓말하는 것이에요. 돈이 우리를 잘못되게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사단의 도구로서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빌미를 제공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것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꼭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요. 도움을 받는 분도 결국에는 도움을 받는 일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훗날에 후회할 일이 결국 되게 되는 것이에요. 호미로 막을 일이 가래로도 막을 수 없는 일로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 어려운 일들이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으면 은행이나 금융권을 통해서 정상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 옳은 것이고요. 그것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있다라고 하면 포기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포기해야 하는 것을 욕심부리고 우리가 끌어안기 시작하니까 거기에서부터 걷잡을 수 없는 일들이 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여기서 안 되는 일은 끝내고 포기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라는 것을 꼭 가슴에 새기고 또 새기셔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는 것, 그것만 해결이 아니고 어려운 상황을 멈추게 하는 것, 포기하는 것, 그것 또한 우리들에겐 중요한 해결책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이미 그런 금전적 관계에서 괴로움을 갖는 분이 있다면 이거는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언제 어떻게 회수되는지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요구할 권한이 있는 것이에요. 그냥 저분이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그런 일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서 성도 안에서도 있는 것 아닙니다. 돈이 거짓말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분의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돈이 우리 사이를 갈라놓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서로 대화가 안 된다면 법적 조치도 하시기 바랍니다. 목사가 무슨 그런 말을 하는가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안 하면 서로의 괴로움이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운할 수 있지만 빨리 서로 이 문제에 종지부를 찍는 것이 서로에게 좋은 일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도 온전하게 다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돈 빌려주고 보증 서주고 주님 도와주세요. 이 기도 언제까지 할 거냐 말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실까요? 그렇게 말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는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너는 왜 내 말을 안 듣고 그런 일을 하였느냐? 그러시지 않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몇 차례씩이나 누누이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목사가 그런 말을 하느냐고 생각이 드신다면 어떻게 보면은 그분은 이 금전적인 문제를 만든 분이거나 그러면서도 특별히 이 문제를 해결할 마음이 또는 능력이 없는 분입니다. 금전적인 문제가 없는 분이 이 말이 마음에 걸릴 이유가 없지요. 그렇죠? 또는 피치 못하게 그런 상황이 이미 생겼다 하여도 해결할 마음이 충분히 있는 분은, 또 해결할 능력이 충분히 있는 분은 또한 이 말이 마음에 걸릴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누누이 관련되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으실 줄 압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다른 타 교회 성도님이나 또는 우리가 성도와는 아니어도 친인척, 동료, 지인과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믿음을 위해서 빨리 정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믿음 안에 평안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뿐 아니라 우리의 지켜야 할 것들을 말씀 안에 옳게 지켜야 합니다. 앞서서 읽어드린 잠언 11장 15절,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여러분, 평안하기를 원하신다면 이러한 잘못된 일들 가운데 연루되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믿음을 위하여서 물건을 팔아주거나 어떠한 무엇을 가입해주거나 이러한 것들도요, 좋은 마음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는요, 이것이 서운한 일이 되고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정으로서 또 도와주는 것도 예전엔 너무나 좋은 일이었지만 지금은 별거 아닌 일에도 등지고 돌아서는 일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차라리 우리가 서로 그런 금전적인 관계를 갖지 않는 것이 믿음 안에서는 더 좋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다 하면서도 기도와 말이 전혀 일치가 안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입술의 고백과 또 그 행동이 전혀 다른 성도들이 또 얼마나 많은지요. 거기에는 기도의 응답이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금요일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그런 믿음은 뒤죽박죽 자기 맘대로 신앙입니다. 자기가 이로운 대로 하나님을 파는 하나님 팔이들입니다. 그 다음 금요일 설교를 또 기억하십니까? 어머나 세상에 큰일 났네. 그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지요. 잘못된 믿음은 본인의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자녀들에게 분명한 영향을 주고 그 이웃에게 분명한 영향을 줍니다. 가정과 가문과 민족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들을 잘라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 민족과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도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